미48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 안녕하세요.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미사 강변 18단지 내 상가 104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케어 단지 미사 강변 프로지온 1차 총 1188세대 준공년도 2016년 04월 면적 74제곱미터 전세보증금 6억 5천 학군 윤술초등학교 입주가능일 21년 11월 협의 본 물건 외에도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미사 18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 0 3 1 7 9 6 8949 0 1 0 6 4 1 5 8812 미사 강변서로 127-1 미사 18단지 내 상가 104호 저희 미사 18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고객님들에 대한 약속. 성실하고 정직한 자세로 직접 확인도 확인하여 찾으시는 조건에 완벽히 부합하는 물건을 구해드리고자 최선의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믿고 맺어주신 인연을 귀하게 여기는 미사시 8단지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